빅뱅의 탑씨의 대마초 흡연 혐의 논란을 둘러싼 후폭풍이 거세게 불고 있는데요. 특히 싸늘하게 식어버린 대중의 마음이 좀처럼 돌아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죠. 자세한 내용 박지종 대중문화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중환자실에 입원했던 탑씨가 지난 9일 퇴원하면서 병원을 옮겼는데요. 현재 건강 상태가 어떤가요?
그렇습니다. 이 탑씨 같은 경우에는 대마초 사건 이후로 많은 분들이 탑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던 상황에서 의식을 잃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서 그 건강 상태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나 이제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면서 더욱더 큰 관심이 불러일으켰었는데요. 이 상태가 굉장히 심각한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었고, 심지어는 의사분들께서도 기자분들에게 탑의 상태에 대한 브리핑을 할 정도로 관심이 집중됐었습니다. 다행히 현재는 상당히 회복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기존에 입원해 있던 이대 목동병원을 퇴원해서 다른 병원에서 치료를 이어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상당히 건강을 회복한 것이 중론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탑씨의 중환자실 입원 이유가 약물 과다 복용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탑씨가 복용한 약은 그럼 어떤 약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탑씨가 입원했던 이유, 그 이유가 약의 과다 복용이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그 약은 도대체 어떤 약이냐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셨었는데요. 그 약은 벤조디아제핀이라는 항정신성 의약품입니다. 대표적인 신경안정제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약이 의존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장기간 복용 시에는 신체적 의존증이 생기기도 한다고 합니다. 과다 복용 시에는 무기력해지면서 혼수 상태에 이를 수 있는 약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탑의 경우에는 이 약을 과다 복용해서 의식을 잃고 혼수 상태에 며칠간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탑씨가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때 탑씨의 모친에게 많은 관심이 집중됐었는데요. 병원으로 옮긴 후에도 모친이 계속해서 간병을 하고 있나요?
일단 이 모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탑이 이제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동안 이 탑씨의 모친이 굉장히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것이 사실입니다.
네.
가장 큰 이유는 이 경찰 측에서 이야기한 것과 그리고 병원 측에서 이야기한 탑의 상태에 대한 엇갈린 의견 때문인데요. 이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생겨서 이 어머님이 분노하시는 이야기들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좀 화제가 됐었습니다. 탑의 현재 상태는 굉장히 회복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머님이 그렇게 좀 분노하시고 걱정하셨던 부분이 조금은 사그러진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나 현재는 계속 치료를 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머니가 계속해서 탑씨의 간병을 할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탑 씨가 중환자실 퇴원 당시에 휠체어를 타고 나왔는데요. 네, 네티즌들의 여론은 어떤가요?
이제 이대 목동병원에서 아주 위급한 상황을 넘기고 좀 건강을 회복한 이후에 퇴원하는 과정에서 휠체어를 타고 탑 씨가 나오는 모습이 많은 언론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네티즌들을 비롯한 많은 국민들께서 좀 불편해하시고 부정적인 시각을 보여주셨는데요. 아마 이것은 가장 큰 이유로는 이 국민들의 인식 속에 이 휠체어라는 것이 좀 부정한 일을 저지른 사회 기득권층의 위장수단으로 인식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평상시에 굉장히 이렇게 멀쩡하시던 재벌 회장님들이나 뭐 이렇게 검찰이나 법원에 이분들이 이렇게 들어가실 때 갑자기 환자복 입고 휠체어에 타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던 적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거에서 이 휠체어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인식이 대중들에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 대중에게는 탑도 큰 성공을 거둔 약간 사회적 기득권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또한 또 이번에 부정한 일을 저지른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퇴원하는 과정에서 휠체어를 타고 나온 것이 일종의 동정 여론을 사기 위한 좀 가식적인 모습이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 심지어는 그렇다라고 확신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모습에 대해서 부정적인 여론이 조금 확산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벌써 같은 소속사에서만 세 번째 마약 스캔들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소속사의 대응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유독 YG에서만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이 대중들 입장에서는 YG에 대해서는 좀 비난 여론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YG 소속 연예인들이 지속적으로 좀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YG 기획사에 대한 국민들의 비난 여론, 비판 여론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큰 이유로는 이 YG에서 소속 가수들, 소속 연예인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인 것이죠. 이에 더불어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깊이 반성하는 모습이라든지 혹은 재발 방지를 막고자 하는 어떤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모습이 현재 보이지 않고 형식적인 사과만 반복하기 때문에 대중 입장에서는 YG에 대한 불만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여겨지고요. 또 앞으로도 이런 일이 있는 거 아니냐는 의심까지도 발생시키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좀 어느새 이 YG 같은 경우에는 이 약국의 줄임말이 아니냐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좀 비아냥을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류를 이어갈 대표 기획사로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대안을 마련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대중의 비난 여론이 쉽게 사그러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탑 씨가 자필로 게재한 사과문마저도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며 네티즌의 질타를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요?
탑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 대마초 사건을 겪으면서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자필 사과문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이 자필 사과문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좀 일으켰던 연예인들이 하는 일반적인 사과 방식 중에 하나인데요. 문제는 이제 대중들이 이런 사과문만으로는 쉽게 마음을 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론 어떤 방식으로 사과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정당한 법적 처벌을 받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과 자체가 의무사항도 아니기는 합니다만, 대중의 관심과 인기를 바탕으로 하는 연예인의 경우에는 어떻게 대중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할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탑의 경우에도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그리고 퇴원 당시에 포착된 탑의 눈빛에도 이거에 대한 얘기가 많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이 휠체어를 타고 퇴원하는 과정에서 언론을 통해서 이 모습들이 많이 전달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찍힌 사진을 보면 눈빛이 굉장히 날카롭게 그렇게 보이거든요. 이 모습을 보고 대중들께서 조금 안 좋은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이것은 좀 과한 논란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이 퇴원하는 동영상들이 올라온 다양한 언론의 화면을 좀 봤는데 워낙 이 분위기도 혼잡스럽고 카메라도 막 흔들려서 정확하게 탑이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 살피기에는 어려웠습니다. 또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한 장면만을 포착해서 전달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사진 한 장으로 뭔가를 좀 판단한다는 것은 조금 성급하기도 하고 옳지 못한 일이라고 판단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그런 눈에 보이는 외모라든지 표정 하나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이 비난을 보내는 부분은 이 대중에게서는 조금 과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째서 대중들이 그런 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큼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여겨집니다.
네, 그리고 탑 씨의 이번 논란으로 지드래곤의 과거 대마초 논란이 다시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지드래곤 씨가 새 앨범을 발표했잖아요. 활동에는 지장이 없을까요?
지드래곤 씨 같은 경우도 사실 과거에 대마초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지드래곤 씨 같은 경우에는 대마초 사건 이후에 일단 기소유예를 받았고 또 그 이후에 대마초와 관련된 어떤 문제가 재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활동을 이어나가는 것에 있어서는 큰 문제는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활동은 이어갈 것으로 여겨지고요. 그러나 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잘못을 했을 때 두 가지 방식의 어떤 죗값을 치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나는 법으로 처벌을 받는 것이고요. 하나는 대중에게 용서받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법적인 처벌을 받더라도 대중이 용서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활동이 쉽지는 않거든요. 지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법적으로도, 그리고 모두에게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많은 대중으로부터 일에 대한 용서를 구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활동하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은 문제, 즉 대마초와 관련된 혹은 그 외에도 다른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면 그때는 법적으로도 그리고 대중에게서도 쉽게 용서를 받기는 힘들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간의 사건 사고를 돌이켜봤을 때 YG 소속 연예인의 경우 법의 형평성 논란에서도 자유롭지 않은데요. 네, 이런 경우에 네티즌들의 입장이 약간 그렇다고 해요. 네, 그래서 탑의 경우에 처벌 수위가 어떻게 될지도 굉장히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많은 대중들이 이상하게 YG 출신 연예인들은 좀 법적으로 좀 처벌을 약하게 받는 거 아니냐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계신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번 대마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센스라든지 아이언이라든지 기존의 연예인들에게서 이 대마초 사건이 끊임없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발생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에 대한 사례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면 과연 탑이 이 대마초 문제에 대해서 약한 처벌을 또다시 받을 것이냐에 대한 그런 생각은 이분들이 기존에 쌓였던 어떤 사례들과 비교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이 탑 문제에 있어서, 이 대마초 사건에 있어서 받는 형량은 기존의 사례들과 비추었을 때 합당한 수준으로 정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될 것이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런 문제에 있어서 과연 연예인들의 처벌 수준이 어떻게 되어야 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많은 사회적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탑 씨에 이어 중견 배우 기주봉 씨도 대마초 흡연 혐의를 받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6월 연예계에 불어닥친 마약 폭풍, 하루빨리 소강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평론가 박지종 씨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